안녕하세요. 오늘도 부동산 경매는 맑음입니다. 여러분, 2월이 되니까 벌써 날씨가 좀 풀린 것 같아요. 2월은 또 한 달이 짧잖아요. 금방 3월이 올 겁니다. 저희 집과사람 경매학원 실전투자반은 3월에도 개강을 합니다. 제대로 부동산 경매 투자를 배워서 돈을 좀 벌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 참고하시고 신청해 주셔서 저와 원장님과 함께 학원에서 만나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경매 물건인데요. 그냥 아파트가 아니고요, 부동산 경매의 장점을 10분 이용할 수 있는 물건이라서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러 나왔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 어디일까요? 바로 서울시 양천구 목동입니다. 네, 맞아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목동 재건축 단지 아파트가 지금 경매로 나왔는데요. 목동 재건축 단지들은 지금 신통기획 아니면 신탁 등의 방식으로 각자 재건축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속도가 빠른 목동 1등 재건축이 어디냐? 바로 6단지입니다. 신통기획 선도단지로 지금 지정이 돼서 24년 상반기 내에 정비구역 지정을 지금 앞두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부동산 경매로 사면 참 좋습니다. 토지 거래 허가 구역으로 묶여있기 때문에 내가 일반 매매를 한다라고 하면은 실거주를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경매의 장점이 뭐예요? 저희가 실거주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목동 6단지 20평형 아파트가 방 2개, 화장실 하나 구조인데요. 신혼부부 아니면은 아이가 하나, 아니면 진짜 어린 아이들 둘 있는 부부들밖에 사실 살 수가 없어요. 하지만 경매로 사면 내가 전세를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실거주를 하지 않아도 된다. 이런 장점이 있어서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경매 물건 사건번호 2023 타경 110784 서울시 양천구 목동 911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 613동 601호입니다. 토지 13평, 건물 14.5평, 20평형대 방 2개, 화장실 1개 구조 아파트고요. 감정가 11억 7천만 원, 신건 100%로 매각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총 20층 중 6층 중층에 위치하고 있고 사이드에 위치한 물건입니다. 자, 오늘의 경매 물건은 제 바로 뒤에 보이는 613동 601호입니다. 이 동의 장점을 하나 꼽자면 바로 오른쪽에 놀이터가 하나 있고요. 그 앞에 버스 정류장이 하나 있어요. 2호선 영등포구청 이용하시는 분들이 버스를 타고 바로 동 앞에 내릴 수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단지 내 상가가 있습니다. 여기 세탁소나 마트, 학원 등 미용실 등이 있어가지고 좀 생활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는 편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는 건 장점이긴 한데 사실 이 동에서 2호선이나 9호선 메인 그 지하철을 타러 나가려면 바로 앞에서는 타기가 힘들어요. 조금 걸어가지고 이대 목동병원 앞까지 가셔야 된다. 이게 조금 단점이고, 대신에 동 앞에 따릉이 정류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보시면은 따릉이 타고 다들 그쪽 정류장으로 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동 앞에 보시면 바로 따릉이 정류장이 있는데 지금 자전거가 거의 다 동이 났어요. 여기 오전에 출근하시는 분들이 따릉이 타고 다 나갔다가 저녁에 귀가하시면서 따릉이를 다 복귀를 시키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단지에서 쭉 보면은 바로 앞에 있는 학교가 경인초등학교예요. 경인초등학교 바로 옆에는 남중, 남고인 양정중학교, 양정고등학교가 위치를 하고 있고요. 조금만 옆으로 가시면 이대 목동병원, 대학병원이 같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경매물건 앞에 왔는데요. 지금 애기들 소리들 막 들리시죠? 이 등하교 시간에 오시면은 아이들이 막 등하교 하느라고 엄청 시끄럽습니다. 대신에 기분이 좀 활기차지죠? 6단지 같은 경우에는 음식물 쓰레기를 지금 기기를 사용해가지고 하고 있는데, 바로 옆 단지인 5단지만 해도 종량제 봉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6단지가 이것저것 새로운 거를 많이 시도하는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파트 동에 따로 보안문은 없지만 동마다 경비실이 있습니다. 한번 오늘의 경매 물건 본격적으로 보러 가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엘리베이터는 딱 보셔도 아시겠지만 굉장히 오래됐죠? 총 20층 중에 6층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층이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목동 6단지가 재건축을 앞두고 있다 보니까 문제가 좀 있어요. 어떤 문제가 있었냐? 겨울에 12월 정도였던 것 같은데 6단지 전체가 정전이 된 사태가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재건축을 앞두고 있다 보니까 이런 일들이 생기죠. 그런 일들이 생겼을 때 차라리 저층에서 걸어 내려올 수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는 층수가 훨씬 좋습니다. 내가 20층에 살고 있는데 엘리베이터 정전돼가지고 2시간 동안 안 움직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차라리 6층인 게 전 낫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이렇게 딱 내리시면은 양쪽으로 두 개의 호수씩 있는 복도식 구축 아파트입니다. 자전거들 많죠? 목동의 특징이에요. 이야, 여기도 짐이 엄청 많네요. 자, 오늘의 경매 물건 앞에 왔습니다. 지금 우편물 도착 안내서가 두 개가 있는데 오늘 오전에 2월 7일 오전에 방문을 하신 내용이 있고요. 문은 뭐 그냥 평범하고 사이드 쪽에 위치를 하고 있어가지고 조금 추울 수가 있습니다. 가스 계량기는 지금 열려 있는 상태이고요.
보시면 샤시는 알루미늄 샤시, 안에도 나무 샤시입니다. 옛날 인테리어 방식이에요. 지금 그 주차장 쪽에서는 하이 샤시로 교체가 되어 있었는데 내부 쪽에는 지금 이렇게 샤시를 처리를 해놨기 때문에 따로 교체는 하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 지금 엘리베이터 기다리고 있는데 20층까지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도 끝도 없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고층에 살면 계단을 사용해가지고 내려오기가 너무 힘들어요. 차라리 이럴 땐 저층에 사는 게 낫습니다. 현실적으로. 우체통을 확인을 해볼게요. 굉장히 올드하죠? 지금 보시면은 뭐 우편물들이 쭉 있는데 경매가 진행되는 거 치고 우편물이 많이 쌓여있는 편은 아닙니다. 문 앞에 우체국에서 온 통지서도 2개밖에 안 붙어 있었어요. 지금 현재 소유자이자 채무자가 거주를 하고 있다고 나와 있거든요. 점유를 하고 계신 것으로 보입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05년 7월 1일 현재 소유자이자 채무자가 매매로 소유권을 이전받았고요. 2021년 11월 30일 한화손해보험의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권리입니다. 같은 날에 두 군데에서 근저당을 받았네요. 이후에 후순위 근저당, 카드 가압류 등이 있고요. 말소 기준 권리자인 한화손해보험에서 경매를 신청했습니다. 낙찰 이후 낙찰자에게 인수되는 권리는 없이 전부 깨끗하게 소멸합니다. 지금 점유관계는 소유자이자 채무자가 점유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워낙 오랫동안 거주를 하셨기 때문에 이 물건을 낙찰받아서 임대를 놓으실 분들은 수리를 조금 하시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건축 아파트들의 특징이죠. 바로 전세가가 매매가보다 월등하게 낮다는 겁니다. 지금 이 아파트의 매매가가 한 13억 5천에서 14억 정도 되는데요. 전세가는 얼마일까요? 3억에서 4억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것도 지금 봄 학기철이라서 전세가가 조금 상승을 한 거예요. 하지만 내가 실거주를 하지 않아도 되니까 그 부분은 감안을 하시고요. 여기는 아시다시피 학군지입니다. 거기다가 단지 내 초등학교가 있죠. 완전 초품하기 때문에 전세 수요는 완벽합니다. 그냥 전세 놓기만 하면 바로 나간다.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단점을 조금 말씀드리자면 지금 제 뒤에서 보이지만 주차 공간이 정말 헬입니다. <laughs> 이중 주차는 당연히 기본이고요. 저녁 때 오시면 이 안에는 주차할 곳이 없어가지고 단지 밖에 도로에다가 갓길에다가 주차를 다 해야 됩니다. 이거는 진짜 불편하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단전이 된 경우도 있었고요. 단수도 종종 된다고 합니다. 뜨거운 물이 안 나오거나 차가운 물이 안 나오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대요. 내가 실제로 거주하기에는 조금 불편한 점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임대차를 놓을 거라면 괜찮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아파트에 투자를 하실 때에는 가능하면 부동산 경매로 매수를 하시면 참 좋겠죠. 지금 낮 시간이거든요. 평일 낮 시간인데 이미 주차 공간이 없어요. 다 이중 주차고요. 안쪽에다가 이렇게 직각 주차를 하면 앞에 차를 밀고 나가야 되잖아요. 근데 주차 공간이 진짜 부족하니까 저녁 때 오면은 밀 공간이 아예 없어요. <laughs> 밀 공간이 아예 없어요. 못 나가다 보니까 사람들이 직각 주차 공간이 있어도 그냥 평행 주차를 해버립니다. 지금 이 차 두 개 보세요. <laughs> 지금 완전 뽀뽀쪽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가지고 이쪽에 평행 주차 하시는 분들은 뒤에다가 그 보호 필름 있잖아요. 그걸 다 붙이시거든요. 그래도 기스가 많이 납니다. 실제로 이렇게 막 코너 돌다가 스크래치 내고 도망가시는 분들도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은 좀 문제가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목동이 또 이름답게 나무가 진짜 많지 않습니까? 구축 아파트 단지라서 나무가 진짜 많아요. 나무가 많으면 또 뭐가 많아요? 새가 <laughs> 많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이거를 씌워놨는데도 새똥이 막 우두두두 떨어져 있어요. <gasps> 여기 다 세워져 있는 차들이 다 완전 새똥을 맞고 있습니다. 아, 심각하네요. <laughs> 차 아끼시는 분들은 많이 힘들겠어요. 지금 신건 100% 11억 7천만 원에 매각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실거래가나 매매 호가보다는 2억 원, 3억 원 이상 저렴한 가격에 매각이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목동 재건축 아파트 내가 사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말고 꼭 입찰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목동은 지금 1단지부터 14단지까지 전부 재건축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전부 재건축을 진행 중인데 여러분들 여기서 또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한 단지, 그러니까 6단지가 지금 약 1300세대 정도 되는데 이 세대가 이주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 관리하는 구청 입장에서도 전부 모든 단지를 한꺼번에 재건축을 할 수는 절대 없습니다. 그럼 순차적으로 순환식으로 재건축을 진행을 하겠죠. 한 단지당 3년씩 걸린다라고 최소로 잡아본다면 14 곱하기 3 하면 42죠. 42년의 <laughs> 시간이 걸려야 목동 단지들이 전부 새 단지로 변모를 하게 될 겁니다. 지금 목동 6단지가 24년 상반기에 정비구역 지정을 앞두고 있고 신통기획 방식이다 보니까 진행 속도가 어디보다 빠릅니다. 그래서 프리미엄이 있어서 가격이 조금 비싸요. 하지만 여러분 42년 기다려서 입주하려고 하면 내가 완공되는 모습을 못 보고 죽을 수도 있잖아요. 내가 재건축에 투자를 하면 내 자녀들, 자손들이 뭐 덕을 보는 것도 좋지만 나도 좀 누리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부분도 생각을 해서 투자를 하셔야겠죠. 자, 제가 경매 물건에서 진짜 한 도보로 한 3분 정도만 걸으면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너무 좋죠. 그리고 지금 단지 내 아파트이기 때문에 뭐 차가 지나다니고 이러지도 않아서 굉장히 안전합니다.
이런 장점이 있다. 그래서 실거주하면서 아이 키우기에도 너무 좋겠죠. 너무 좋으실 것 같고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재건축 재개발 투자 사놓고 기다리면 무조건 오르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하시고 무지성 투자하시는 분들 진짜 많으세요. 근데 내가 살아있을 때 입주를 해서 나도 가치를 좀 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희 집과사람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런 가치 있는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서울시 양천구 목동에 위치한 재건축 아파트, 그 중에서도 가장 속도가 빠른 목동 1등 재건축 6단지 아파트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현장에 한번 와 보시고 입찰에 도전해 보시기를 바라고요. 설날 명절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또 만나뵙길 바라면서 항상 여러분의 안전하고 성공적인 부동산 경매 투자를 응원하는 집과사람 경매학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